지금이라도 다시 만나서 다행이에요.
이제 다 컸구나.
저 아직 어려요.
배고프지 않니? 우리 밥도 안 먹었는데.
아직 밥도 안 먹었어요?
집에 올 생각만 했지 밥 먹을 겨를이 없었어. 먹을 만한 것도 없었고.
음.
간단하게라도 먹자.
아무것도 없던데요?
우리도 대충 때웠어요.
동생이 13년 만에 오는데 어떻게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있을 수가 있어.
미리 얘기해줬어야죠.
너희도 어른이야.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야지.
전 배고프지 않아요.
배고픈 게 당연해.
나가서 먹자. 아직 문 열 식당 있겠지.
감자탕집은 열었을 거예요.
거의 보나마나 술 먹는 사람들 뿐일 텐데 애 입맛에 맞을지도 모르겠고.
전 집에 있을게요.
일어나. 이게 보통 일이니?
입맛이 없어요. 드시고 오세요.
저도 집에 있을게요.
왜 그래?
배고프지 않아요?
배고프지 않다고?
네, 며칠 정도는 굶어도 아무렇지 않아요.
왜 그렇게 엄마 마음을 아프게 해.
제가 나가서 뭐 좀 사올게요.
어.
같이 갈래?
길도 모르는 게 위험해.
형이랑 같이 가자.
먹고 싶은 건 다 사와. 다.
다녀오겠습니다.
어.
다, 다녀오겠습니다.
너무 멀리 가지 마.
네, 한번 너무.